실화. 길에서 들은 평범하지 않은 이야기. 제가 호구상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전 길거리에서 혹시 도를 아시냐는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는 편입니다. 마침 그 커맨드 센터가 저희 동네라서 재수가 없으면 하루에 두세 번도 만나죠. 이제는 뭐 대충 걸어오는 폼만 봐도 저는 감이 옵니다. 근데 몇 년 전엔가 버스 정류장에서 만난 그 아주머니는 사뭇 느낌이 달랐습니다. 저에게 길을 물어보시길래 제가 아는 대로 말씀을 드렸더니 그런 저를 지그시 보시고선 띠가 어떻게 되는지 또 생일과 태어난 시가 어떻게 되는지를 물으시더군요. 그래서 다 말씀을 드리니까 앞으로 2, 3년 정도 일이 잘 안 풀릴 건데 그걸 슬기롭게 극복하면 나중에 몇 배로 돌려받을 테니 걱정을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원래 타고난 복이 많으니 위기가 와도 뜻하지 않게 도움을 많이 받을 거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거기에 덧붙여서 며칠만 더 일찍 태어났으면 호랑이 기운이 어쩌고 하시면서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으면 안타깝지만 헤어질 거라는 말도 하셨죠. 아주머니의 그 말씀에 원래 만나는 사람마다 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냐고 제가 여쭈니까 아주머니는 웃으시면서 가끔 그런 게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필요하면 말해주신다고 하더군요. 그리곤 싱긋하고 그냥 가셨습니다. 묘하게도 그 뒤로 2년 사이에 전 우여곡절을 많이 겪어서 극단적인 생각도 해본 적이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잘 극복한 것 같습니다. 물론 여자친구와는 헤어졌습니다. 작년 추석 때 일입니다. 날씨가 좋아 전 지인과 함께 야외 테이블에서 한적하게 술 한잔을 걸치던 중 그때 골목 저편에 아저씨 한 분이 쓰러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평소처럼 신고를 하려고 다가갔는데 그땐 이미 다른 사람이 신고를 하고 그 주변을 서성거리고 있더군요. 저는 자리로 돌아왔지만 계속해서 그쪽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신고하신 분께는 죄송하지만 그때는 혹시나 쓰리꾼이 아닐까 의심이 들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다행히 얼마 되지 않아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도착한 경찰이 아저씨의 상태를 확인하고는 무전을 치더니 곧이어 구급차가 오고 이어서 폴리스 라인이 쳐주고 그 주변이 봉쇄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아저씨는 돌아가신 모양입니다. 저와 일행은 그 모습을 그저 멍하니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 주변에 있던 몇몇 테이블 사람들은 구경을 하겠답시고 그쪽으로 몰려가더군요. 바로 그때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아저씨와 썩을 무던다고 죽은 사람 구경은 간디야. 아이고, 지를 죽었을 때 구경 가면 퍽이나 좋겠다. 아마도 저들 중에 오늘 한 놈은 잠도 못 잘 것이여. 그러고 아저씨는 저희 쪽을 바라보면서 학생들은 절대 모르는 사람 죽으면 그 근처도 가지 마소. 귀신도 죽기 전에 사람이었는디 구경거리가 돼불면 기분 좋겠소. 이러시더군요. 근데 일행인 아주머니께서 하신 말씀은 좀 더 의미심장했습니다. 원래 사람이 죽으면 그 자리 주변만 뱅뱅 맴돌다 때가 돼서 가는데 그 어떤 경우에는 근처에 있는 사람에게 업혀서 그 자리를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답니다. 특히나 자기 죽음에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일 경우 더 그런 일을 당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이죠. 뭐, 술 드시고 하신 말씀이라 신빙성은 없지만 그걸 상상만 해도 소름이 끼치더군요. 그리고 제 생각도 죽은 망자를 그저 구경거리 삼아 쳐다보는 건 사람의 도리가 아닌 듯한 생각도 들고 말입니다. 오늘 이상하게도 잠이 오지 않아서 그냥 끄적인 글이라 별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좀 더 사실 있게 각색하고 싶은데 글 재주가 없네요.